정부가 의대 정원을 대폭 확대하는 방안을 조만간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극심한 의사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지역의 의료 공백을 메운다는 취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의 의사단체들조차 강경한 반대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국 의사단체들이 총력 대응을 선언했습니다. 첫 소식 윤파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수도권 대형 병원 다섯 곳, 이른바 빅파이브에서 부산 시민이 지출한 병원비는 천육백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십 년 전보다 백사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방의대 졸업생도 서울로 떠납니다. 수도권 빅파이브 병원에서 대표적인 기피 과목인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이 지방대 출신입니다. 의료 공백이 날로 심각해지자 정부가 다시 의대 정원 확대 카드를 꺼냈습니다. 증원 규모는 현재 입학 정원의 삼분의 일에 달하는 천 명가량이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의사수 확충에 관해서는 정부가 강한 의지를 가지고 추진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지역 의대 세 곳의 입학 정원은 총 이백오십 명, 전국 정원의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부산대를 비롯한 지방 국립대 중심으로 정원 확대에 힘이 실리는 가운데 방사선 의전원 신설을 추진해온 부경대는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부경대학교는 임상 위주의 의과대학보다는 미래 정밀 의료에 대응하고 다양한 연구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연구 중심의 의사과학자 양성으로 방안을 잡았습니다.
지방 의료 격차를 줄이자는 취지임에도 불구하고 부산시 의사회는 강력 반대하고 있습니다. 의료 수가 인상과 진료 환경 개선이 먼저라는 겁니다. 이런 환경에선 의대생을 늘려도 지방의 필수 의료 분야는 채워지지 않을 거라고 전망합니다.
의사들이 자꾸 쏠림으로 이렇게 되니까 의사를 많이 배출해가지고 어디에도 부족함이 없게 하겠다라고 하는 건 그 산업을 붕괴시키겠다라는 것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기존의 자원을 적절하게 잘 분배할 수 있는가를 고민을 해야 한.
코로나십구가 한창이던 지난 이천이십 년 의사들은 파업으로 맞서며 의대 증원을 무산시킨 바 있습니다. 각 시도 의사회를 비롯한 의사단체들은 내일 전국 회의를 열고 대응 방안을 논의합니다. 엠비씨 뉴스 윤파란입니다.